맞아, 우리 다음 앨범은 좀 더 상큼하게. 상큼하게. 나 하나 더 먹을래. 떼떼떼.
머리부터 땅으로 박아주지.
나나나나나. 어. 아, 창빈 형 박았잖아.
잠자는 찬이에요.
잠자는 숲속의 찬인데 찬이 형인데 얼굴이 약간 난 지친 창빈 뚜루루뚜.
아이 귀엽네.
나는 기절.
하지마.
하지 말라고. 업어줘. 업어줘.
어? 너 한번.
업어줘. 나는 왜 그래?
귀여워. 귀여워.
아기 상어 뚜두두두두.
뚜두두두두 뚜두두 Baby shark.
어, 필릭스 업어줘. 하나, 둘, 셋. 아, 난 잘게.
아기 shark 뚜두두두두 아기 shark 뚜두두두두.
저럴 거면 왜 한 거지?